당신은 꿈을 가지고 있나요? 꿈이 있다면 그 꿈이 이루어지기를 당신은 간절히 소망할 것이죠. 저도 당신이 그 꿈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꿈을 이룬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죠. 그렇기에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과 꿈을 이룬 사람들의 차이점에 대한 재미있는 사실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나는 재능이 없었어.
꿈을 이루지 못한 이유가 재능이 없었다는 것이라면 꿈을 이룬 사람들은 다음과 같이 대답하는 것이 맞겠죠.
나는 재능이 있었어.
그러나 꿈을 이룬 사람 중에 그런 대답을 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꿈을 이룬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정말로 하고 싶었던 일을 단지 열정을 가지고 계속했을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선 열정이란 연료가 필요한 것이죠. 현대의 창업자인 정주영의 이야기입니다. 정주영이 인천 부둣가에서 노동자로 일할 때의 일이었죠. 잠을 잘 때 계속 빈대에게 뜯기자 고민 끝에 책상에 올라가서 잠을 자게 됩니다. 책상까지 올라올 리는 없다는 생각을 하고 말이죠. 그런데도 계속 물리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빈대들은 포기하지 않고 벽을 타고 올라서 천장을 통해 정주영의 위까지 간 후 그대로 낙하하는 방식으로 정주영을 물어뜯은 것이었죠. 그때 정주영은 느꼈습니다.
빈대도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저렇게 노력을 하는데 사람인 내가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는가?
정주영은 이때의 깨달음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기 시작했고 이는 현대를 창업할 수 있었던 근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빈대들도 자신들의 꿈을 위해 몇 번이든 저돌적으로 달려들죠. 하물며 우리도 그렇게 하지 못할 이유가 있나요? 또한 열정은 우릴 젊게 만들기도 합니다. 20세기 전반을 대표하는 이탈리아의 지휘자 토스카니니는 그의 명성만큼이나 열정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일생 동안 그가 다룬 레퍼토리는 53명 이상의 작곡가가 남긴 117곡 이상의 오페라와 175명 이상의 작곡가가 남긴 480곡 이상의 관현악곡으로 집계되죠. 그는 죽을 때까지 무언가에 몰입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토스카니니는 80세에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지죠.
나는 분명 노인이다. 그런데 어째서 신은 나에게 17세 소년의 피를 주셔서 나를 괴롭히시는 것일까?
그렇습니다. 신체의 나이도 무색하게 만드는 열정이라면 그 어떤 꿈도 이루지 못할 것이 있을까요? 그런 열정이기에 우리는 더더욱 이 열정이란 것을 언제든지 마음껏 뿜어낼 수 있는 준비를 해야만 합니다. 영국 어느 극단의 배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소년이 있었죠. 하지만 몇 년 동안 그가 한 일이라곤 심부름 청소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소년에게 연출자가 단역 배우 한 사람이 빠지게 되었으니 대역을 하라고 말했죠. 그 역할은 임금이 궁중에서 만찬을 베풀고 있을 때 달려와서 전쟁의 급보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역을 두고 소년은 깊이 생각했죠. 그는 이 장면을 이미 여러 번 보아왔기에 얼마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죠. 무대 뒤뜰로 나가 그곳에서 계속 달렸습니다. 곧 얼굴은 땀이 흘러 엉망이 되었죠. 신발과 바지 아랫단은 먼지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올라 금방 쓰러질 것 같을 때 그에게 무대에 오르라는 신호가 왔죠. 소년이 무대에 등장했을 때 모든 관객은 정말 먼 전쟁터에서 며칠 밤낮을 달려온 한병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소년이 바로 훗날 세계적인 영국의 배우가 되는 로렌스 올리비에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소년은 반드시 이루고 싶었던 꿈이 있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언제든지 미칠 준비가 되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기회가 다가오자 꿈을 향한 정열적인 열정으로 관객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꿈은 언제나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꿈을 현실로 바꿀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열정의 유무일 뿐이죠. 지금부터 열정이란 훌륭한 연료를 당신의 차에 가득 채우고 꿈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세요.